친구들 안녕하세요. 행복한 주일이에요. 우리 오늘도 행복하게 함께 예배드리도록 해요. 친구들, 이 세상에는요, 그림으로 약속을 정해놓은 것들이 있어요. 그림으로? 자, 전사님이 그림을 보여줄 테니까요. 어떤 약속을 정해놓은 그림인지 우리 친구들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해요. 자, 그러면 보여줄게요. 짜짜짜짜짜. 짜잔! 친구들, 그림 보이나요? 그림이 보이나요? 자, 친구들, 여기 입술 모양의 손가락. 이 그림은 어떤 것을 약속하는 그림일까요? 우리 친구들 눈치챘나 본데요? 이렇게 입술 위에 손가락 쉿! 조용히 해요 라고 하는 약속이에요. 여러 사람이 모인 곳에 만약에 이 그림이 있다면 우리는 그 약속을 꼭 지켜야 해요. 자, 그러면 두 번째 그림 보여줄게요. 짜잔! 친구들 보이나요? 자, 가까이서 보여줄게요. 짠짠짠. 친구들 보여요? 오, 이게 무슨 그림일까요? 빨간색으로 이렇게 쭉 그려져 있고, 이거는 계단인가? 계단 있는 거고 사람이 막 뛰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친구들 눈치챘어요? 뭐라고요? 맞아요, 친구들. 계단에서 뛰면 위험해요. 뛰지 마세요 라고 하는 약속이에요. 친구들, 계단을 올라가고 내려올 때 다치는 일이 없도록 우리는 이 약속을 꼭 지켜야 해요. 친구들, 우리가 이렇게 그림으로 약속한 것처럼요, 이렇게 약속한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와 약속하셨어요. 어떤 약속을 하셨냐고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약속하신 것을 정말로 지키셨을까요? 우리 오늘 성경 이야기를 같이 들어보도록 해요. 자, 그런데 먼저 유진 선생님이랑 같이 찬양해야겠죠? 자, 그러면 우리 유진 선생님 한번 불러보도록 해요. 자, 두 손 손나팔하고 시작! 유진 선생님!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유진 선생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동안 잘 지냈나요? 우와, 잘 지냈다고요? 아파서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을 가지 못한 친구들도 있어요? 그랬구나. 감기에 걸렸어요. 우리 친구들 어서 빨리 나을 수 있도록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자, 오늘도 행복한 찬양 시간이 돌아왔어요. 선생님이랑 인사하고 함께 찬양해요. 자, 인사하기 위해서 인사할 준비를 해볼게요. 자리에서 일어서, 자리에서 일어서. 우리 인사할 때는요, 이렇게 꽃받침 했어요. 꽃받침이요. 와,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예쁘고 멋있고 귀여운데요. 자, 여러분의 얼굴을 이렇게 보여주면서 선생님이랑 인사해요. 하나, 둘, 셋, 넷 하면 같이 인사해요. 하나, 둘, 셋, 넷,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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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하나님의 자녀. 오, 예! 좋아요, 친구들. 자, 우리가 오늘 함께할 찬양은요. 첫 번째 찬양은 나는야 주의 어린이 찬양을 할 거고요. 두 번째 찬양은 믿음의 굳게 서요 찬양이에요. 우와, 이 찬양 요즘에 많이 해서 우리 친구들 잘 알 거예요. 이렇게 따봉 따봉 하는 찬양이에요. 같이 율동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기억해요, 기억해요. 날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나를 통해 이루실 완벽한 계획 변함없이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살아가요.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기억해요, 기억해요. 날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나를 통해 이루실 완벽한 계획 변함없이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살아가요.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살아가요.
우와, 친구들 정말 정말 잘했어요. 오랜만에 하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찬양도 진짜 잘하고요. 그리고 우리 요즘에 많이 많이 불렀던 믿음의 굳게 서요 찬양도 정말 잘하는데요. 하나님이 정말 기쁘게 받으셨을 거예요. 친구들, 그러면 우리 하나님을 계속해서 예배해 볼까요? 이 시간은요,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자리에 앉고요. 함께 기도할 준비를 해볼게요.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찬양하고 기도하며 말씀 듣는 이 시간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지난 한 주를 지내면서 까만 마음으로 말하고 행동한 것이 있으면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말씀 기억하면서 까만 마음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세요. 기도하는 친구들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요즘 아픈 친구들이 많아요. 많이 아프고 힘들지만 예수님께서 아픈 친구들을 지켜주실 것을 믿어요.
이 시간 전도사님 전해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귀 쫑긋 눈 반짝 들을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세요. 우리 유아유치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갈 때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친구들 되길 축복해 주세요. 오늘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에서 마음껏 웃는 행복한 친구들이길 소망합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친구들! 이렇게 기도하는 거 어떻게 하더라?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도 잘하고 찬양도 잘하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이 찬양하는 것 그리고 기도하는 것 다 보고 듣고 계실 거예요. 자, 우리 너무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잘했어요. 최고, 최고, 최고. 자, 그러면 우리 말씀을 펴야 되겠죠? 친구들 말씀 펴는 거 기억해요? 그래요. 자, 말씀 펼게요. 시작! 말씀을 펴요! 성경을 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볼까요? 자, 전도사님이 읽을 테니까 우리 친구들 따라해보세요. 자, 해볼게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기억하셨더라. 출애굽기 2장 25절 말씀, 25절 말씀. 아멘! 친구들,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시고 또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잊지 않고 기억하셨다고 하네요. 어떤 성경 이야기인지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보도록 해요. 자, 가볼게요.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슝! 요셉을 통해 야곱의 가족이 먹을 것이 많은 애굽에서 살 수 있었어요. 애굽에서 살게 된 야곱의 가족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원래 70명이었던 야곱의 가족은 점점 점점점 많아져서 애굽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어요. 아브라함을 통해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는 약속이 이삭에게 이어지고 그 약속이 다시 야곱과 그 아들들에게 이어지고 또 그 아들들에게 이어졌어요. 정말 이스라엘은 큰 민족이 되었어요. 우와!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대로 이스라엘이 정말 큰 민족이 되었네요. 아브라함의 자녀가 자녀를 낳고 또 그 자녀가 자녀를 낳고 또 그 자녀가 자녀를 낳고 자녀가 자녀를 낳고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가 점점 점점 더 많아졌어요. 그렇게 수가 많아지니까 애굽의 왕인 바로는 겁이 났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종으로 삼고 괴롭히기 시작했어요. 이봐, 빨리 큰 성을 쌓아. 너희들은 우리보다 건강하고 힘이 세잖아. 여봐라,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살려두지 마라. 바로는 이렇게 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많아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자손은 오히려 점점 더 많아졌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 자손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 우리 아이를 살려주세요. 이스라엘 자손이 괴로워하며 기도할 때 누군가 그 기도를 듣고 계셨어요. 친구들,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누구시죠? 맞아요. 우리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요, 그들을 구원해내기로 하셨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하셨던 그 약속 기억하죠, 친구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하셨잖아요. 야곱의 가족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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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서 애굽 온 땅에 가득하게 되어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루게 되었는데요. 친구들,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하셨던 그 약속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돌보아 주셨어요.
하나님은요, 정말 정말 약속을 꼭 이루시는 분이에요. 친구들, 지난 시간에 우리 하나님이 약속을 꼭 지키시는 분이라는 걸 기억했죠? 오늘도 우리 성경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하나님은 약속을 꼭 지키시고 이루시는 분이시네요. 자, 그러면 우리 약속 손가락 한번 해볼까요? 짜잔! 약속 손가락. 좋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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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속 손가락 해보세요. 잘했어요, 친구들. 이렇게 약속 손가락을 하고 전도사님을 한번 따라해보세요. 약속 손가락하고 하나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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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속을 꼭 이루세요. 약속을 꼭 이루세요. 다시 한번 하나님은 하나님은 약속을 꼭 이루세요. 약속을 꼭 이루세요. 잘했어요, 친구들. 하나님이 약속을 꼭 이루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기도할게요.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전도사님 기도할게요. 하나님, 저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은 약속을 꼭 이루시는 분인 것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친구들, 오늘도 우리 친구들 예배 정말 정말 잘 드렸어요. 우와, 정말 잘했어요, 친구들. 자, 그러면 우리 공과활동 시간에 이제 만날 건데, 이번엔 누가 공과활동 시간에 나올지 우리 친구들 기대하는 마음으로, 자, 그러면 우리 토요일 공과활동 시간에 만나도록 해요. 자, 그럼 우리 인사할까요? 친구들, 안녕!
어려운 일, 힘든 일 다가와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켜요. 알 수 없는 힘든 일 다가와도 하나님을 끝까지 기다려요.